오늘 할 건 클럽 이야기. 이제 부산 여행 왔을 때 부산 클럽 팁 평일편입니다. 평일편. 이게 뭐냐면 부산 클럽, 아니, 부산 여행 왔는데 클럽 어디 갈까 많이 물어봐서 준비한 거예요. 일단 추천 기준은 저는 이제 개인적인 제 생각, 요거 반영 많이 돼 있고, 이게 사람 수, 이게 서울 클럽 다녀보고 부산 클럽 다녀보면은 이제 부산에 사람이 평일에 진짜 없어요. 그래서 저는 사람 수를 가장 많이 신경 씁니다. 일단 종류는 일렉 클럽이랑 힙합 클럽, 8090 클럽, 나이트는 안 할 거예요. 나이트는 평일에 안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사람이 없어요. 일단 평일 추천 힙합은 이제 서면에 그루브, 네이버 검색하시면 됩니다. 서면 그루브. 이제 그루브가 뭐냐 하면 이제 힙합 클럽은 아니에요. 정식 명칭은 정확하게는 이제 힙합 라운지 펍인데, 특이한 게 이제 흡연 구역이 따로 있다. 이 정도만 설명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일단 평일에 그루브인 이유, 이제 아까 말했듯이 평일에 부산에 사람들이 클럽 이런 데 잘 안 가요. 그래서 사람 별로 없는데 여기는 평일 중에 사람 수가 그나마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장료가 없어요. 부담이 안 되죠. 그래서. 그리고 아까 그 흡연 구역이 따로 있어가지고 원래 클럽 갔다 나오면 옷에 냄새 겁나 배긴데 여긴 냄새가 좀 덜해요. 이게 구조인데 이게 좀 약간 그 그루브가 좀 구조가 좀 좀 약간 좀 그런데 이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길게 돼 있어요. 보통 클럽들은 이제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좀 반듯하게 돼 있는데 여기는 좀 약간 좀 이렇게 이상하게 돼 있는데 대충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1층에서 2층 이제 올라온 입구예요. 이제 그림으로 해드릴게요. 여기 계단 있어요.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이제 이거는 약간 TMI인데 주말에는 여기 직원이 서서 음료를 사들고 가라는데 평일에는 입장료가 없어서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쭉 들어오시면 돼요. 이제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 여기 바가 있죠? 놀 수 있는 공간 설명해 드릴게요. 요게, 그 다음에 요렇게 공간 좀 있고, 이제 요쯤에도 좀 많이 놀아요. 다트 하면서 놀고, 이제 스테이지 요게 스테이지지만 스테이지 같지 않은 스테이지 여기 있고, 이제 요게, 그 다음에 요게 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요게 단상 있어가지고 여기도 좀 놀기 좀, 괜찮해요. 이제 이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왜 이상하냐, 아까 요 정도면 한 두 줄 정도 들어가요. 사람 한 남자 서서 이제 두 줄 들어가고, 여기도 한 두 줄, 한 줄 정도, 여기 또 단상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는 테이블 있어요. 여기 테이블. 일단 아까 중에 봤는데 중요한 것만 설명드리면 이제 여기 이제 소파 있어가 여기 쉴 수 있거든요. 여기 소파 있고 여기도 소파가 있어요. 여기도 약간 소파가 있어요. 여기 살짝 쉴 수 있어요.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요게 놀면 놀다가 이제 더면 여기 바람 쐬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게 구조가 아까 좀 이상하죠? 예, 여기도 놀 수 있어요. 여기 가운데 이게 뻥 뜨는 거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겁나 왔다 갔다 그래요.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여기로 갔다. 요쯤에서 이제 뭐 어깨빵 당하고 막 여기도 막 어깨빵 당하고 막 싸우고 막. 그래서 요 가운데는 그냥 거의 그냥 이동 경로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고, 이제 여기 계단이 요게 3층으로 넘어가는 계단이거든요. 여기는 3층에서 2층으로 이제 그래서 보통 여기서 놀면은 이제 들어와서 쭉 들어와서 계단 타고 여기 3층이거든요. 3층 통해서 요 계단으로 내려오면 네, 여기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여자. 네, 이렇게 뭐 돼 있어요. 보통 요게나 요게나 아니면 뭐 요런데 요런데 아까 설명드린데 이런 데서 놀고 있고, 뭐 이러면 2층은 대충 돼 있는데 여기 흡연 안 된다 돼 있잖아요. 요게 계단에서 흡연 가능해요. 이게 흡연, 여기가 흡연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담배 피시면 돼요. 아니면은 이제 3층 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3층 가시잖아요. 왔다. 그러면 이제 요게가 흡연 부스, 여기 담배 피는 곳 있고, 요게가 이제 보관함 있고, 여기 유일한 남자 화장실 여기 있어요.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 여기 있고, 이제 여기 화장 고치는 곳 있고, 여기 소파가 있어요. 여기 쉬시면 돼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 계단 있겠죠, 여기가. 여기 계단 있고, 여기 또 소파가 있어요. 여기 또 쉬면 돼요. 여기 커튼이 있는데 이 커튼을 통해서 들어가면 여기 3층 일렉 돼 있죠. 근데 일렉인데 일단은 DJ가 일단 없어요. 여기 바가 있는데 여기 다트 있고, 이제 여기 테이블이랑 있고, 이렇게 테이블 있고, 이제 여기 화장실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계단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DJ가 없습니다. 예, DJ가 없어가지고 일렉이 나오긴 나와요. 예, 근데 여기가 제가 설명하기 좀 그런 게 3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바뀌고 있어요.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바뀌어서 뭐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은 뭐 딱히 뭐 설명드리긴 좀 그런데, 아무튼 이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일렉 클럽 추천은 이제 서면 블로썸이랑 이제 서면 핑크레이디 이 두 곳을 좀 많이 추천해드려요. 이유는 이제 블로썸은 일단 설명드리자면 이제 클럽 음악 노래가 계속 나와요. 그냥 클럽처럼 음악이 나와요. 예, 안 쉬고 나와요. 근데 구조는 나이트클럽 구조예요. 이게 구조가 나이트클럽 구조로 돼 있어요. 이게 나이트클럽 구조라고 하면은 이제 의자가 진짜 많고 테이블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진짜 커요. 예, 뭐 DJ랑 뭐 스테이지 있고 그 가격은 감주, 소주 테이블 해가지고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입장료 내고 들어가시거든요. 입장료 내면은 1인당 15,000원이에요. 15,000원인데 보통 혼자 가면은 뭐 상관없는데 둘이 가잖아요. 그럼 이제 30,000원이죠. 근데 3명 가잖아요. 하면 45,000원이죠. 근데 여기에 소주 세트라고 세트가 있어요. 그거 시키면 30,000원에 안주 하나, 소주 두 병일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해서 가시는 거가 좀 그나마 좋아요. 근데 늦게 가면 이 소주 테이블 없을 수도 있고요. 늦게 가면 보드카 테이블 시켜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요거 잡으시면 돼요. 이제 흡연. 이게 아마 흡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아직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아마 될 거예요. 예. 안 된다고 욕만 안 하시면 돼요. 일단 평일 블로썸 이유는 옛날, 요즘에 좀 약간 다른 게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일단 그나마 사람이 있어요. 예. 일렉이 지금 그루브 이렇게 힙합 클럽 나오면서 좀 많이 이제 좀 떨어지는 느낌이 좀 옛날 같지 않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그렇고, 그나마 팁은 이제 프로모션이라 해가지고 그 페이스북 페이지에 블로썸 페이지 있거든요. 예, 들어가시면 거기 이제 그 요일마다 뭐 혜택들이 있어요. 뭐 월요일 몇 시까지 무료 입장, 뭐 화요일 몇 시까지 무료 입장, 뭐 수요일은 뭐 학생들 학생증 들고 오면 뭐 무료 입장, 뭐 이런 프로모션 이용하시면은 평일에 좀 더 가성비 좋게 즐길 수 있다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나름 좀 저렴한 편이죠. 예, 3만원에 안주 하나, 소주 두 병이면 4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4명. 네, 그렇게. 그 다음에 핑크레이디. 요게는 감성주점이에요. 일단 감성주점. 감성주점이 뭐냐? 예, 노래 트는 시간이랑 그 쉬는 시간이 따로 있어요. 이제 요게 같은 경우에는 그 따로 쉬는 시간이 없어서 노래가 계속 나와요. 예. 그럼 또 시끄럽겠죠. 요게는 이제 춤추는 시간, 이제 노는 시간, 이제 이때 스테이지에서 막 놀고 다시 들어와서 이제 쉬는 시간 때는 막 헌팅하고 놀아요. 막 자기들끼리 막 몇 명이서 왔어요 이러면서 막 물어보고 놀고. 근데 여기가 근데 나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이제 20살부터 이제 29살까지만 입장 가능합니다. 이게 이거 알아보시고 가셔야 돼요. 29살까지, 20살부터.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흡연이 가능해요. 흡연이 가능한 감주랍니다. 일단 핑크레이디 가라는 이유, 적당히 사람이 있어요. 이게 원래는 제가 블로썸만 가라 했는데 요즘에 여기가 지금 뜨고 있어가지고 사실 요거 생긴 다음에 블로썸을 안 가봤어요. 예, 요게 좀 사람 많아요. 그나마. 예, 적당히 사람 있어요. 예, 적당히 사람 있다는 얘기는 그나마 좀 있는 편이에요. 요즘에 블로썸이 어떤지 모르겠다. 아무튼 요즘 상승세.
그 다음에 여기가 헌팅 포차 감주입니다. 여기가 헌팅 포차랑 감주랑 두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그런데 노는 거에 따라 그냥 감주처럼 놀면 돼요. 예. 감주에서도 헌팅하니까 사실 그냥 명칭 이런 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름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서 안주 한 15,000원, 소주 4,500원 정도예요. 근데 입장 시간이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입장 시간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게 들어갈 때 대기줄이 생기는 시간, 저는 이거를 골든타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한 10시쯤에 들어가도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는 진짜 요즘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갑자기 좀 확 뜨고 있어가지고 특히 목요일날, 일요일날 이런 날들은 그냥 예상 시간보다 좀 일찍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평일 추천 8090 클럽. 이것 때문에 원래 영상 찍은 거 있는데 그거 다 날리고 새로 찍는 건데, 평일에 이제 8090 클럽, 이제 서면에 런투유라고 딱 치시면 나오는데 여기가 어디냐, 이제 8090 클럽. 이제 80 클럽 클럽이 뭐냐면 옛날 노래가 나와요. 김건모, 잘못된 만남, 런투유의 밥세비 밥세비 이런 노래나 그런 옛날 노래 나오고, 좀 시간 지나면은 이제 옛날 일렉, 옛날 힙합도 나오고 또 요즘 일렉, 요즘 힙합도 틀어주는데 이제 초반에는 아무튼 옛날 노래 나오고 점점 갈수록 약간 좀 여기 또 나이 제한 있어요. 이게 좀 애매한데 이게 이번 연도 넘어와가지고 이제 25살이란 말이 있는데 여자는 보통 한 살 까주거든요. 만약에 남자가 25이면 여자는 한 24살. 그래서 한번 그 전화번호 나오니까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이제 전화해 보시는 게 좋고, 남자는 지금 제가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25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연령대가 높아요. 예. 예, 일단 30대, 네, 많아요. 예. 그 다음에 흡연, 네, 가능합니다. 네. 그 전에, 그러니까 그 2017년도 그때 기준에서는 원래는 이제 남자 24살에서 이제 39까지인가 아마 됐던 걸로 아는데, 아까 검색해봤거든요. 찾으면서. 근데 지금 이제 물어본 사람이 일단 남자 25 네, 부터 된다고 그 사람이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평일 런투유, 예, 추천한 이유, 그나마 8090 중에 사람이 있음. 근데 좀 많아요. 예, 사람이 좀 많아요. 근데 부산 특징이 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사람이 많아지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 그냥 좋아요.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좋았어요. 그냥. 여기도 나름 남녀 성비를 좀 맞춰주는 편이었어요. 아까 핑크레이디 거기도 남녀 성비를 맞춰주려고 노력은 하는데 보통 여자들은 좀 평일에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보통 가면 이제 남자 엄청 많고 여자 뭐 조금 있고 보통 이런 형식을 많이 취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입장 시간은 이제 9시에서 이제 10시 요 사이에 가시는 거 추천하고 10시 넘어가면 이제 줄 설 수도 있어요. 줄 서는 순간 이제 아, 생각하기도 싫다. 이제 다음 날이 돼. 아, 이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줄 최대한 안 서시는 거 하고 이제 특히 목요일, 일요일 이 이틀은 이제 조금 일찍 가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예, 줄 서는 순간 감당이 안 돼요. 네, 이상 끝입니다. 네. 궁금하신 점 뭐 댓글 주시거나 하시면 최대한 아는 선에서는 네, 보완할게요. 끝.